이거는 오롱털에 제크로무에 나머지 한 마리 다투검도 좋은데 뭐 무라오스를 냅시다.
아, 칠 세대에는 합법만 채용해도 운짤 중새끼라고 욕먹었는데 세상 많이 변했다.
아, 그럽시다. 칠 세대 하펌 채용하는 경우는 물제트 위력을 올리려고 채용하는 것 외에는 없었죠. 그거 외에 채용하면은 그 만약 채용해서 성과를 내 성과를 내서 뭐 이천 명 넘겨서 파티그를 쓰면 일본 쪽에서 시비 걸려. 그 대놓고는 안 걸고 이렇게 걸어요. 굳이 하펌인 이유가 있나요? 혹은 빗나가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이렇게 어, 빗나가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라고 시비가 걸리기 때문에 반드시 이러저런 이유로, 예를 들어서 뭐 하펌을 채용해야 어떤 불대문자 같은 경우에는 샹델라 불대문자를 채용해야 뭐 내구 조정을 한 킬가르도를 실드폼 킬가르도를 한 방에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부득이하게 불대문자를 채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라는 타당한 이유를 제시해야지, 그러지 아니하고 지멋대로 명중률 구십 이하의 기술을 채용했다가 그 논란, 논란에 휩싸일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쵸, 그때는 그랬죠. 어, 하펌도 채용, 아, 늦은 하펌도 일반적으로 말이 안 되죠. 물제트 드라도 기왕이면 파도타기 하는 게 낫지 않냐라는 눈초리를 받는. 달투고, 아, 교체 돌리, 교체하고 싶은데.
그리고 다음 세대의 개같이 깡 폭풍 크크.
그치, 다음 세대는 아, 이유가 있어. 썬더 다이제트. 다이제트 하면 필중이잖아. 다이제트 때문에 어쩔 수 없고 애초에 썬더는 에어 슬래시 못 배우니까 에라 모르겠다. 어, 당연히 그랬지. 당연히 당연히 그랬지. 어, 아, 깡폭풍 해야지 당연히.
불대문자 이런거 별다른 이유 없이 쓰면 그럴 거면 최면술 맞추죠.
아, 교체할걸.
이런 소리 들었다.
음, 나는 붕어 닮았다.